자, 안경섬에 새벽에 닷을 내리고 지금 첫수. 자, 진영 왕갈, 왕갈비 사장님께서 첫수 지금 히트했습니다. 어, 사장님은 이호대에 오 원줄에 칠 호 목줄 달았습니다. 아, 육 호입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자, 첫수는 빨간색으로 표시합니다. 예, 아니, 동이 트기 전입니다. 쪽으로 어디, 어디로 가노, 어디로 가노. 자, 축하드립니다. 첫수 방어입니다. 자, 빅토리아 단골꾼. 자, 아드님과 같이 오셨습니다. 자, 요거 사이즈 있다. 아허이, 한 마리 날리고. 자, 요거 배, 요 배 밑에 차는 거, 요런 거는 최소 칠십 이상입니다.
사이즈 된다.
됐다. 일단 고기부터, 고기부터. 자, 요쪽 고기부터.
아이고, 나
다 나가본다, 이거. 에이. 에이. 자, 내주라고 다 감았군요. 됐다, 됐다. 풀고, 풀고. 한 마리 왔습니다. 어, 낚, 낚싯대 각을 맞추세요. 자, 확 감으면, 확 감으면 보고. 예. 잘하십니다. 부실이 약 한 칠십까지는 안 되고, 한 육십팔 정도, 육십오 정도. 예, 축하드립니다. 자, 오늘은 빅토리호의 아름다운 아가씨가 탔습니다. 걸린 거 아닙니다. 고기입니다. 스톱, 스톱. 또 그만 가보세요. 그만 가보세요. 돌돔이다. 왔다, 야, 우리 아가씨. 함께 따라오신, 따라온 아드님은 찌고기 잡고. 아버지는, 자, 바닥 세우고. 자, 됐습니다. 이쁜 여성분 한 마리 왔습니다. 자, 난생 처음 흘림 낚시를 하시는 여성분입니다. 미모도 아름답고, 낚시 어복도 있습니다. 자, 요 아가씨 채비는 원줄 팔 호, 목줄 십 호, 조수고무 채비를 했습니다. 무봉돌 채비입니다. 자, 전부 다 학준이, 학준이가 이거 모시고 온 손님들입니다. 이 낚시는 사실 이래, 나 낚시배를 오래 하고 있지만은, 낚시는 개인 실력도 있지만은, 그날따라 이게 운입니다, 운. 운이 좀 받쳐줘야 됩니다. 안 되게 절대 하고 안 되게 쏙 그만 감으시고. 나 방어입니다, 방어. 이상하게 힘이 좋더라. 어, 방어입니다. 자, 요거 물건 내는 거 한 마리 잡았습니다. 그렇습니다, 요거. 예. 어, 요마 휘는 거는 팔십 이상입니다. 이쪽 사장님은 직결로 목줄 십 호줄로 매줬습니다. 조수고무채미고, 예.
천천히 천천히.
바늘은 감성돔 구 호 바늘을 매줬습니다. 자, 니 룹니다.
자, 너무, 너무, 너무 풀어주면 안 되는데.
왜 담가? 숯불 한, 아니, 숯,
섣불 약간, 약간, 잠깐, 잠가주고, 예. 에이, 터져버렸다, 터져버렸다. 에이, 그, 너무 오늘은 대부시리를 겨냥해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, 현재 대부시리라고 느낌이 오는 놈은 두 마리 터트렸습니다. 현재 제일 큰 거는 한 칠십, 한 조금 넘고, 그렇게 큰 사이즈는 지금 아직까지 만나지 못했습니다. 아, 요 놈은 멋있고요. 야, 방, 부실이네. 부실입니다, 부시리. 예, 축하드립니다. 와, 우리 학준이 철수를 임박하게 남겨놓고 마지막 한 마리 걸었습니다. 제법 크답니다, 이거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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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야, 이씨.
뭐, 바닥 세우고, 바닥 세우고. 예, 예, 낚싯대 바닥 세우고. 백, 아, 야, 자리, 자리 바꾸고, 자리 바꾸고, 둘이, 자리, 자리 바꾸고.
잠깐만, 내, 내,
어, 더블 한번 들어봤습니다. 막판에. 딱 배꼽에 낚싯대를 딱 꽂고. 예, 자, 학준이는 방어. 자, 자, 짚을 주고. 예, 빅토리호 흘림조황 올립니다. 오늘도 대부시는 못 만났습니다. 이 간절히 만나고 싶은 마음들은 다들 있을 텐데, 오늘 대부실이라고 느낌 오는 놈 두 방 터뜨리고, 뭐 한 칠십 급, 뭐 팔십 급짜리는 없고, 조금 한 칠십오 급, 뭐 한 몇 마리, 마리수로 좀 잡고, 오늘 참돔은 한 사십오 전후 되는 거 세 마리, 돌돔 한 삼십 되는 거 한 마리, 아, 쥐고기는 살리 가신다고 쿨라속이 없고, 또 쥐고기 치고는 큰 놈 한 마리. 자, 이상입니다. 아침에 첫수 오늘 좀 수락이 늦었어요. 아침에 첫수.